어,
많은 확산, 뭐의 확산?
그 가짜뉴스
가짜 뉴스의 확산이 발생하죠. 뭘 뭘 통해 확산해?
무책임한
책임, 무책임한, 책임 없는 공유를 통해서, 무책임한 공유를 통해서 발생하죠.
공유.
이천십육 연구, 콜롬비아 대학의 뉴욕 시티에 있는 대학의 연구, 그리고 이곳에, 그리고 이제 프랑스의 기술, 그 기술, 표현이 뭐네?
이천이십
기술 Technology Institute 뭐라니? 기술원, 기술원에서의 이 연구가 발견했죠. that 이하를 발견했죠.
오십구 퍼센트
오십구 퍼센트의 뉴스 뭐로부터 해?
링
링크로부터, 근데 공유되어지는, 어디서 공유되어지는?
소셜
소셜 미디어로부터 공유되어지는, 네, 링크의 뉴스의 오십구 퍼센트가 그것이 어, 처음에 읽혀지지 않았다는 거죠.
먼저 기자
그죠?
음,
네, 사람들은 보는데 뭘 봐? Intriguing. 흥미로운 제목이나 사진을 보죠.
흥미로운 그 제목
그 뉴스 피드에. 또는 어디에?
다른 웹사이트
어, 다른 그 웹사이트에. 그리고는 클릭하는데 뭘 클릭하는 거야?
공유 버튼
공유 버튼을 클릭하는 거죠. 그걸 다시 그, 그 항목을 다시 뭐 하기 위해서? 다시 올리기 위해서죠. 소셜 미디어에, 저 친구들에게. 뭐 없이.
그 클릭
심지어 뭐 하는 거 없이?
그 기, 완전한 기사
어, 완전한 기사에 대해서 clicking through 하는 거 없이. 그래서 clicking through는 뭐예요? 기사 전체를 살펴보지 않은 거. Clicking through. 아, 이게 잘 살펴보자는 뜻인가 봐. 살펴본 거 없이죠. 그래서 그들은 아마도 뭐 하는 거야? 공유하고 있는 거야. 뭘 공유하고 있는 거야?
가짜뉴스
가짜 뉴스를 자기 모르게 공유하고 있는 거죠. 네, 뭐 하기 위해서?
어, 뭐
멈추기 위해서. 확산, 가짜 뉴스의 확산을 멈추기 위해서 읽어라.
이, 이야
스토리를 읽어라. 뭐 전에?
뭐 공유
네가 그것들을 공유하기 전에 스토리를 읽어라.
존중 너의 그 친구들이
존중해라. 뭘 존중해라? 너의 소셜미디어 친구들을 존중해라. 충분히 알 만큼, 뭘 알 만큼.
그 정, 정
어떤, 어떤 정보를 네가 보내고 있는지, 그들의 어, 웨이로 보내고 있는지, 여러분 그들이 어떤 정보를 보내는지 알 만큼 충분히 여러분의 소셜미디어 존중해라.
보낸
네, 다시 볼게. 네. 존중해라. 너의 소셜미디어 친구들을 충분히 존중해라. 그래서 알 만큼 존중하는데 어떤 정보를 네가 공유하고 있는지, 그들에게 보내고 있는지를 알 만큼, 네, 너의 소셜미디어 친구를 존중해라. 넌 아마도 발견할 것이다.
발견
삽입. That 이하를 발견하겠죠? 어디서? Close inspection에서. 그러니까 자세한 조사니까 뭐니? 이렇게 해석해놨네. 자세한 조사에서 넌 아마 발견할 것이다. 뭘 발견하냐면 기사, 어떤 기사?
기사 어
네가 be about to 뭐뭐 하기 직전이다죠?
공유
네가 공유하기 직전이었던 그 기사가 실제로는 뭐 했다는 것?
전, 전 이야기하기 어
Fraud.
속이는 것, 기만하는 것이라는 것을 네, 발견할 것이다.
속이는 그것은
그리고 그리고 that 이하를 발견하고 또 that 이하를 발견할 건데 또 뭘, 뭘 발견할 거냐면 또는 또 that 이하를 발견, 세 개 발견하는 거네. 또 뭘 발견할 거냐면 그것이 정말로 말하고 있지 않은 걸 발견할 것이다. 뭐를?
제목
제목이 약속하는 것을 말하고 있지 않다는 걸 알 것이며 또 that 이하를 할 텐데 네가 실제로는 그것과 disagree, 동의하지 않는다는 걸 알 것이다.
또는 실제 동의하지 않는.
그죠?